안녕하세요. my boys의 수잔이에요. 저번에 제가 그랬죠? 이십 년 지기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황당하고 어이없고 기가 막힌 얘기 기회가 되면 해드린다고 했었잖아요. 영상 올리는 동안 간간히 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이 그때인 것 같아요. 지연이 물론 가명이고요. 그 친구도 프라이버시가 있을 테니까요. 지연이네 가정사가 되겠네요. 저하고 그 친구는 시시콜콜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많이 가까워요. 중점적으로 할 얘기는 그 친구 시동생이랑 사는 일명 정신병자? 아니, 국산 또라이라고 하죠. 저는 미국에도 저런 국산 또라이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그 여자, 남자는 아니니까요. 굉장히 못돼 먹었어요. 차차 아시게 되겠지만 무식하고 예의라고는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상스럽다고 해야 하나? 저도 몇 번 봤어요. 생긴 것도 별로더만. 눈이 좀 낮은 것 같더라고요, 지연이 시동생. 물론 제 친구가 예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도 오죽하면 제가 이렇게까지 하겠어요. 이거라도 안 해주면 지연이 정신병원 가겠더라고요. 여기 등장하는 사람들의 이름은 땡땡 처리할게요. 지연이 남편의 사촌동생이 결혼할 여자 데리고 여기 와서 생긴 일들로 일이 좀 크게 돼서 제가 이 글을 쓰게 되었어요. 지연이가 나중에서야 그 결혼할 친구가 국산 또라이하고 비슷한 종의 인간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지만 무튼 지연이 시동생 땡씨나 그 사촌동생 땡씨나 보는 눈하고는. 아, 첫 번째 이야기로 바로 들어가요. 첫 번째 이야기, 이천십구 년 구월 지연이 남편의 사촌동생이 결혼할 여자를 데리고 여기 온다고 하네요. 공항에는 지연이 시동생이 나가서 픽업한다고 해요. 시동생네 집에서 묵는다고 해서요. 이 집에 관한 이야기는 나중에 설명하기로 해요. 맨날 지연이한테 제가 그래요. 병신짓 했다고. 죽 써서 개 줬다고요. 지연이가 퇴근해서 집에 와보니 사촌동생 땡땡 도련님하고 결혼할 여자가 와 있었대요. 인사를 나눈 후 저녁을 먹으러 나가기로 했대요. 남편 친구가 집 근처에서 일일 식당을 하고 있어서 거기 가서 저녁 먹기로 했대요. 결혼할 여자가 육식을 전혀 먹지 않는다고 해서요. 술도 안 마신다고 해요. 술이 몸에서 안 받는다고 했다네요. 지연이 본인도 당연히 술을 먹을 줄은 알았었대요. 나이가 몇 개인데 스물다섯 살에 결혼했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별로 좋아하지는 않았었대요. 술이 세지도 않았다고 했었어요.
제 생각엔 지금처럼 거의 매일 자기 전에 마실 일도 그전에는 없었을 것 같네요. 언제부터인가 매일 자기 전에 마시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마시기 시작한 때가 미국에 시집와서 시댁 집안일이 꼬이기 시작했을 때부터였답니다. 결국 결혼해서 오자마자였다고 해요. 첫째 아이 낳고서겠죠? 된장. 수면제 대신이었다고 했어요. 여지껏 꾹꾹 눌러 참아왔던 일이 요번 일로 확 터져버린 거라네요. 저도 그 얘기 듣고 생각했었죠. 그 동서? 라는 년이 드디어 네 머리 뚜껑을 열었구나. 저녁 먹으면서 반주로 소주 마셨다고 해요. 인이 배겼다고 하나요? 한 팔, 구 년 전부터는 웬만큼 적당히 마시면 컨트롤이 되기 시작했다고 해요. 사실 그전에는 실수도 하고 음주운전도 한번 걸렸었다고 해요. 본인도 그랬어요. 미국까지 와서 별걸 다 해본다고. 시집 오고 삼 년 후에는 교통사고가 크게 났었다고 하네요. 지인 언니들과 술 마시고 집에 오다가 사고가 났었다네요. 물론 지연이가 운전한 건 아니고요. 이 부분에 관해서는 나중에 설명하죠. 꼭 해야 해요. 특히 이 부분에 관해서는 해야 해요. 왜냐면요. 그 국산 또라이가 <clears throat> Excuse me. 그 결혼할 친구한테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했다는 걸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답니다. 저녁 식사 후에 두 사람 시동생네 데려다 주고 왔대요. 지연이 아들이 운전해서요. 다음 날이 토요일이었을 거예요. 지연이가 퇴근하고 집에 와서 급하게 저녁 준비를 했다고 하네요. 집에서 저녁 먹기로 했대요. 고기를 먹으면 간단하죠. 그런데 육식은 전혀 하지 않는다고 하니 해물탕 끓이고 볶음 요리 하나 하고 해서 같이 먹었대요. 집이니까 술을 좀 거하게 마셨다고 해요. 늦게까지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어져서 지연이가 그 친구한테 조바도 자고 갈 거냐고 물어보니까 좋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지연이랑 그 친구랑 금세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해요. 한 식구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지연이는 허물없이 다 얘기했다고 해요. 시동생이랑 사는 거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대충 말해줬대요. 땡땡 도련님이 말 안 해준 것 같더라고 해요. 어떻게 했겠어요. 쪽팔려서. 그 친구는 피곤해서 먼저 자라고 하고 지연이 남편, 사촌 시동생 이렇게 셋이 좀 늦게까지 얘기 나눴다고 해요. 사촌 시동생은 당연히 다 알겠죠? 지연이 시어머니, 시이모들께서 어, 한국에 얼마나 하소연들 하셨겠어요. 그래서 사촌 시동생이 지연이에게 큰 형수님이 그냥 참으세요 그러더랍니다. 다 큰 형수님 아무 잘못 없으시단 거 아니까요. 지연이 그냥 웃었대요. 그런데 지연이가 아직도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었어요. 시 어른들 아무도 싫은 소리, 딱 부러지게 옳은 소리 하시는 분이 없었다고 해요. 지연이 시동생한테요. 자기 자식이었어도 저렇게들 나오셨을까요? 지연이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답니다. 아버님만 살아계셨어도. 또 아무도 아무 소리 못하니까 지연이 시동생도 그렇지만 지연이 아랫동수가 저렇게 지 위에 아무도 없다는 거지 같은 생각에 저런 못 배운 무식한 행동을 하지. 시동생이 병신 같다는 생각까지 들더라 해요. 어쨌든 두 시 넘어서 잠자리에 들었다고 해요. 다음날 새벽에 지연이는 일어나서 어제 먹었던 거 최대한 조용히 치웠다고 해요. 아무리 늦게 자도 지연이는 항상 새벽에 네, 다섯 시에 눈이 떠진다고 해요. 지연이가 좀 마른 편이에요. 저렇게 못 자고 못 먹은 애 살이 찌겠어요. 그 친구 전화번호를 입력하니 톡이 뜨더랍니다. 톡으로도 엄청 얘기 많이 했다네요. 여하튼 오후 늦게나 돼서야 다 일어났고 사촌 시동생네는 지연이 시동생네로 돌아갔대요. 렌트카 타고서요. 다음 날이 월요일이었잖아요. 남편이 회사에서 돌아온 후에 지연이에게 또 이상한 소리를 하더래요. 그러니까 어제 사촌 시동생네 지연이네 시동생네랑 샌프란시스코에 또 아울렛에 갔었다고 지연이 남편이 그러더랍니다. 그런데 이상한 말이 들리더래요. 지연이 시동생한테서요. 물론 다 사고 결혼할 그 친구가 없어졌다가 다 계산하니까 나타나더래요. 지연이는 화장실 갔었겠지라고 생각했었다네요.